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엽동 주엽역 한 5, 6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 가보겠습니다. 금호한양인데요. 여기는 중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죠. 이 아파트는 그동안에 거래량과 가격 형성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는 언제쯤 잡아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금호한양 아파트가 여기 있죠. 여기 이제 단지 앞쪽으로 강성공원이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엽역까지 5, 6분 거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 금호한양 아파트에서 공원길 따라서 주엽역 접근성이 아주 가깝고, 이 주엽역을 지나서 한 10분 정도 가게 되면 호수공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단지 앞쪽으로 강선초등학교가 있고요. 또 발산중학교 이렇게 학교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엽고등학교가 걸어서는 한 10분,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556세대, 주택대수는 978대, 세대당 1.76대가 돌아갑니다. 용적률은 201%, 용적률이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죠. 여기는 지금 다양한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가지 평형으로 제가 구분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101.82제곱미터입니다. 37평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금호건설과 한양건설이 같이 지은 곳입니다. 그래서 평형대가 조금씩 다르지만 단일평으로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19년도 실거래된 것이 하나가 됐네요. 4억 8,700. 그리고 20년도에는 10개가 됐는데 최고가가 7억 2천, 최저가는 4억 5천에 됐고요. 21년도에는 총 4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8억 8천에 됐고요. 최저가는 7억 4천5백에 거래가 됐네요. 22년도에는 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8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7억 2천에 거래가 됐고요. 23년도에는 아직 거래된 것이 없고요. 현재 매물 호가는 7억 1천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전용면적 134.76제곱미터죠. 요거 같은 경우는 19년도 거래된 것이 총 4개, 최고가가 5억, 최저가가 4억 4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얘기하듯이 20년도와 19년도 이 중간 지점까지 가격이 내려오는 것이 있다라 그러면 바로 매입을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아마 각 단지마다 그때의 가격까지 내려온 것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그때의 가격까지는 아직 덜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조정기간이 언제쯤 그칠지 요거는 시간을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20년도에는 총 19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7억 6,300, 최저가는 5억 500에 거래가 됐습니다. 21년도에는 총 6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는 10억 5천에 됐습니다. 최저가는 8억 6,500에 됐고요. 22년도에는 총 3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는 8억 9,900, 최저가는 8억에 거래가 됐고요. 23년도 아직 거래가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7억 3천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 같은 경우는 4억 5천 정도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에 따라서 또 이 가격 편차가 좀 있다는 것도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전용면적 164.09제곱미터입니다. 19년도에는 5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20년도에는 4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8억 4,200, 최저가는 6억 8,500에 됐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는 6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11억 7천에 됐고 최저가는 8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거래 없고요. 23년도 8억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9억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는 6억 정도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192.99제곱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19년도에 6억 8,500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20년도에는 7개가 거래가 됐네요. 이때는 많이 거래된 겁니다. 이 대형 평수가 최고가가 8억 8천, 최저가는 7억 1,500에 됐습니다. 21년도에는 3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최고가가 10억, 최저가가 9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22년도에는 11억 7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23년도 11억 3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 대형 평수는 가격 편차가 크지 않네요. 현재 매물호가는 11억 전후에 나와 있고 전세 같은 경우는 6억 5천 정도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엽동 강선마을 금마냥 아파트를 둘러봤고요. 중대형 아파트가 아직은 움직임이 둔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이제 이 재건축 이런 것이 이제 많은 그 관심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일기 신도시 재건축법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것들이 올해 안에 아마 거의 윤곽을 나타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로 인한 가치 상승도 한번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